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를 총 열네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나눠서 일곱 대 한 편, 그리고 나눠서 일곱 대 한 편, 이렇게 총 열네 대를 소개해 드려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이 익숙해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안 팔리는 차들은 지속적으로 판매를 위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격부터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백구십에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의 특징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분홍색이라는 선입견 빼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전비 없고요, 매도비 사십사, 그 다음에 수수료 없고, 그 다음에 성능 책임 보험료가 오만 원 대충. 정확한 금액은요 안내를 다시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문의를 주신다면요. 다 해서 삼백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 이제 판매가 그렇게 급한 건 아니고, 그리고 또 내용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뒷자리 깨끗하고, 이게 색깔 때문에 안 나가는 건데 넘버 육육일일 좋고요. 그 다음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버튼이 이 스파크에 잘 없습니다. 이 차량은 다 해서 삼백삼십구만 원에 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고, 성능 보면은 검사 날짜 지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안 돼 있으면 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는 본넷과 앞쪽인데 안쪽까지 먹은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도 하나 있고 우 멤바 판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앞쪽에 뭐 조금 찌그러진 거 살짝 있는지 모르겠는데 안쪽까지 밀린 거는 분명히 없다 라는 점 확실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제가 동영상 카카오톡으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보내드릴 거예요. 카카오톡으로요. 그러면 그거 받아보시고 왜 이게 안쪽까지 심하게 안 먹은 차인지 제가 설명을 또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건이 마음에 드셔야 되는데 금액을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마실용, 사모님용, 그 다음에 운전 연습용 등등으로 다목적으로 탈 수 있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있는, 작동 잘 되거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다 잘 됩니다. 에어백도 옆에 또 있고 가죽 시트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시면은 열선도 있어요. 꼼꼼하게 제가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차량은 스파크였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아반떼 엠디입니다. 이 차량은 육백이십까지 드릴 수가 있고, 이전비는 나옵니다. 경차가 아니기 때문이죠. 칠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고 치면 사십삼만 원, 사십삼, 육백이십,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십일만 칠천이니까 대충 한 팔만 원 잡겠습니다. 칠백십오만 원에 다 해서 보험료 빼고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가장 인기가 있는 흰색 색상입니다. 등급은 프리미어이기 때문에 스마트키가 있어요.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 그리고 뒷자리 열선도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 주시면은 다 해서 칠백십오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외관을 보실 게 아니라 성능을 봐야 됩니다. 내년 팔월 삼일까지 검사기간, 종합검사 날짜가 남아있고요. 튜닝 없고 렌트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휀다 하나 정도밖에 없는 단순 교환의 무사고급이다, 진짜 무사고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누유 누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기분은 좋은데 우측 스탬프 판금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오른쪽에 여기 부분인데 조금 판금이 있다라고 하는데 사진에 보면은 티는 안 나요. 그래서 내역이 있다고 하더라도 겉 모양 괜찮고 이것 때문에 못 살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고, 키로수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고 연식도 아반떼 엠디가 이천십 년부터 나왔기 때문에 한 중간치 정도는 되지 않나, 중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가 보통은 잘 찢어지거든요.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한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용감은 약간 있습니다. 하지만 금액이 싸다는 거. 열선 버튼은 여기 있고 에어컨 버튼 끄는 버튼은 여기 off라고 숨어 있습니다. 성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들어온 날짜가 칠월 십오일입니다. 그래서 얼마 안 됐습니다. 어, 문의 주시면은 다 해서 칠백십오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카카오톡 동영상을 실제로 오신 것 같은 느낌 드실 수 있도록 하부까지 엔진룸 다 꼼꼼하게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수수료를 안 받는 중고차 같은 경우에 이민용 팀장 뭐가 남아요? 다 이민용 팀장 차인가요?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다 제 차는 아니고 제 주위에 있는 동료분들께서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되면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받아요. 그래갖고 용돈벌이 되고 가까운 데 있으니까 봐드리는 거, 그렇게 출퇴근하면서 잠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어렵지 않게 하고 십만 원, 이십만 원 버는 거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용돈벌이 이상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 차는 제 차 나름대로 남기든 손해가 나든 빨리 판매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 주위 동료분이 차를 판매하면은 그분이 손해가 나든 이득이 나든 그분 win, 그 다음에 저 win, 고객님 win, 이렇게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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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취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찾고 싶은 그런 내용의 엘에프 소나타, 내 케이 나인 등등의 이런 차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수수료 안 받는데. 근데 수수료를 받는 주는 의미도 좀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남이 갖고 있는, 제가 갖고 있는 차량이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깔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엄청나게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이 정도 뭐 이런 건 조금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 남이 갖고 있는 차 같은 경우에 아예 생판 모르는 남이 갖고 있는 차는 냉정하게 볼 수가 있는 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이 차 아니면 그냥 빼버리고 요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냉정하게 직설적으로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점, 그리고 판매를 하고 나서도 물론 이 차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문제가 생긴다라고 한다면은 보증이 되는 품목은 보증 고장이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은데 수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고, 보증이 안 되는 품목은 소모품 고객님분들께서 하시는 게 맞는데 소모품이 아닌 좀 애매한 부분은 고객님 반, 저 반 이런 식으로도 하고 있거든요. 너무 다 해달라고 어 이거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해드릴 때도 있는데, 왜냐면 해드릴 필요가 법적으로 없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안 좋으면 안 되지 않나, 고객님 돈으로 다 하게 되면 고객님 속상하고 제 돈으로 다 하게 되면 저 속상하고 하기 때문에 반반 정책을 하고 있다는 점. 왜냐면은 남이 타다가 이제 넘긴 중고지 않습니까? 소비자 입장으로서 어 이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남이 탔다 탔었던 점인데 보증이 안 되는 품목을 지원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 사람이 원래는 해줄 필요가 없는데 반은 해주는구나 라고 좋게 생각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물론 연식이 좋고 키로수가 짧은 차는 그런 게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요런 그 좀 한 십 년 언저리 되거나 키로수가 뭐 십만 언저리 넘거나 이런 차들은 나올 여지가 분명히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기분 좋게 서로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우세하지 않는 그냥 적당한 선에서 타협할 수 있고 웃으면서 끝낼 수 있는 그런 점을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타이어는 따로 이제 너무 기본적인 소모품이니까 따로 생각해 주시는 게 맞는데, 다른 기타 부품들이 소모품 이런 것들이 고장 나면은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좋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쏘렌토 R입니다. 쏘렌토 R. 이 차량은 다 해서 차 가격만 육백육십에 드릴 수가 있겠고, 이전비 칠 퍼센트 정도 잡으면은 맞아요. 사십육만 원 이렇게 반내림 하면은 맞아요. 이렇게 해서 육백육십 더하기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대 팔, 구, 구만 원 정도 대충 잡으면은 칠백오십구만 원에 다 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썬루프가 있는지 없는지 보게 되면은 없어요. 이 사진, 이런 사진을 좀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감은 좀 있죠. 하지만 뭐 찢어지거나 뭐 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먼지 조금 있는 거 있는데 막광택을 좀 해놓은 거기 때문에 실내 막광택이란 실내 클리닝 플러스 겉에 광택기 막 돌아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스펀지. 거기에다가 도장면에다가 치약처럼 막 이렇게 짜내갖고 이렇게 문댑니다. 그러면 열에 의해서 칠이 조금씩 살짝 녹으면서 이렇게 잔 스크래치 같은 게 메워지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사진은요, 실제로 봤을 때 겉 부분은요 별로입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별로고, 실내는요 어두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제가 느낀 거는 확실하게 사진으로 볼 때보다 이런 게 보이면 좀 거슬리지 않습니까? 이런 주름 같은 거 실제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실내는 사진보다 실물이 괜찮고 외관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별로다 라는 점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휠 스크래치 한쪽만 나와있지만 별다른 스크래치 있는 차들이 너무 많은데 없고요. 스마트키, 뒷자리 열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고장나면 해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보너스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뿐만이 아니라 모든 어, 전국에 있는 중고차들이 블랙박스는 보너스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크루즈 컨트롤이 또 있어요. 최후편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 열선 있죠. 뒷자리 보통은 웬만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깨끗해요. 성능이 중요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사제입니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나오고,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가 내년 이게 한 달 뒤까지 유효기간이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까지 유효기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튜닝 없고 렌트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딱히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거는 디피에프 방식이 아니라 촉매 방식입니다. 그래서 촉매면은 반영구적 그런 게 아니고 촉매를 바꿔줘야 됩니다. 트렁크 이거는 저거 미세먼지 저공해 조치에 해당하는 사 등급인가 삼 등급인가 그럴 거야 아마. 정확한 거는 제가 밑에 자막으로 달아드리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 등급 차량입니다. 사 등급 차량이라서 이천이십오 년 조금 애매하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신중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운행 제한이 되는지 삼십 년부터 되는지는 이게 무조건 갑자기 확 안 된다 해버리면은 또 아직도 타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연돼서 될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한데 한번 환경부에 문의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도 조회를 해볼게요.
확인을 했습니다. 서울 사대문, 사대문 안쪽 녹색 교통지역, 서울 지역 이천이십오 년부터 서울 사대문 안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북쪽이죠. 그쪽에서는 경유차 사 등급 차량이 운행이 제한되고, 이천삼십 년부터 그 서울 사대문 외곽 지역에서는 이천삼십 년부터 운행 제한이 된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기타 수도권 지역에서는 아직까지는 지자체에 따라서 조금씩 시행 그런 제도가 다를 수가 있다, 정책이 다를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핸들 왼쪽을 봤을 때 핸들 열선이 있기도 하고 프로토 에어컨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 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시트 버튼이 또 있고 전동 시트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다 해서 칠백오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트렁크 lid라고 하는 건 트렁크 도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쪽에 약간 미세 판금이 있었으니까 뒤쪽 범퍼도 한번 손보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요게 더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안쪽까지 먹은 거는 앞쪽은 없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은 맡겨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한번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요거는 핸들 커버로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너무 죄송스러운 말씀이긴 한데 핸들 복원까지 혹시 해줄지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말을 더듬었죠? 어, 물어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이건 제 차인데요. 제 차는 항상 조금씩 더 혜택을 드리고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오십을 빼보겠습니다. 육백칠십 더하기 칠 퍼센트 사십육 더하기 육백칠십 더하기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대충 팔이었나? 이 정도 느낌입니다. 칠백육십팔만 원에 다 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 오월식의 십육 년형이고 키로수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엔진 미션 괜찮습니다. 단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에스엠식스를 조금 싫어하는 이유는 뒷자리가 승차감이 좀 용수철 뭐 이런 게 좀 통통통 튀는 이런 승차감이 좀 나빠서 그렇지 관계없다. 나는 혼자 타는 경우가 많아서 가끔 이제 와이프를 태우거나 아니면 아주 가끔 태우는데 뭐 그 정도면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가격이 싸잖아. 승차감 때문에 이게 시세가 많이 내려온 거거든. 원래는 이 시세가 아니고 더 비싸야지 정상인데 생긴 거는 멋있게 생긴 건 인정. 키도 두 개가 있습니다. 인정인데 승차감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 열선 버튼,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 내년 유월 십사일까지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 다음에 사고는 휀다 하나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쭉쭉쭉 뭐 없고요. 그리고 들어온 날짜 칠월 삼일 날 들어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차량 육백칠십 곱하기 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사십육 더하기 육백칠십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대충 팔 하면 칠백육십팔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키 두 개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문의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 S링크 있고 스마트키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스포티지 R입니다. 다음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 일월식의 십삼 년형이고요. 그 다음에 십만 육천 킬로미터, 이제 갓 십만 킬로미터 넘은 차량입니다. 티엘엑스 최고평 같은 경우에는 뒤, 어, 스마트키가 무조건 있고 프로토 에어컨 무조건 있고 뒷자리 열선, 핸들 열선, 핸들 열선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었나?
뭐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스마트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그 다음에 허리 나오고 들어가는 장거리 운전에 많이 좋은 옵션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원래 없었는데 싸제 내비게이션 매립이 돼 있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에어백도 사방에 있고 뒷자리 열선 버튼이 찍혔나? 어, 무조건 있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여기에 도어 캐치 이쪽에, 아니, 뒷자리 열선 버튼 이쪽에 좀 사용감이 이렇게 좀 있는데 여기에 붙이는 스티커를 좀 팔긴 팔 거거든요. 약간 이제 어딘가 물건 씻다가 뭔가 긁었나 봅니다. 깨진 건 아니고 긁힌 걸로 보여집니다. 뒷자리 블랙박스인데 이제 엄청 좋은 것 같진 않긴 하거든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운전석 통풍 시트 있고요. 조수석은 그냥 열선만 있고 운전석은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 내년 삼월 이십 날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요. 그 다음에 사고도 딱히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없다라고 돼 있어도 중고차는 단서들이 있습니다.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좀 긁히거나 조금 찌그러져 있는 거는 dent라든가, dent는 눌려 있는 거 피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판금 도색은 약간 이제 긁힌 거라든가 찌그러져 있는 거, 그런 거 좀 심한 거, dent로 안 되는 부분은 판금을 해서 피고 그 다음에 도색 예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걸 판금 도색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분적인 판금 도장 있을 수 있다고, 이게 체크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단서들이 다 있는 건데, 어 이거 없으면 무색무취 아닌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네? 라고 생각하시는 소비자분도 계셨었는데 아닙니다. 모든 중고차는 다 부분적인 판금 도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중고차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이 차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안 좋게 색안경 끼고 볼 필요가 없다는, 한번 부딪혀는 볼 필요가 있다. 이 가격대에 투싼이나 스포티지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들어온 날짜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그 두 달이 좀 넘어가야 좀 된 걸로 이제 제가 치는데, 한 달 조금 지난 거는 얼마 안 된 편에 속하는 거, 얼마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다 해서 얼마냐, 칠백칠십 드릴 수가 있겠고, 칠 퍼센트 하면은 오십삼만 원 이전비, 그다음에 매도비 사십사, 칠백칠십, 그다음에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대칠, 팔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다 해서 팔백칠십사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스포티지 R 이륜 티엘엑스 최고평 차량이었다. 아, 스포티지 R 고질병은 보통은 여기 시트가, 운전석 쪽 시트가 어딨냐, 여기가 조금 잘 웁니다. 여기 잘 안 타면 이렇게 되는데 약간 물 맞거나 좀 몇 번 타면은 이렇게 조금 이제 사용감이 주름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뭐 막상 타보면 타는 데는 지장이 없을 수 있다. 이게 더 어, 눌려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라고 볼 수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뭐 찢어지고 그런 건 없는데 사용감만 좀 있는 수준이거든요. 에어백은 사방에 있고 그렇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오시기 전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테니까, 맡겨 주실 때는 웬만해서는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실 때, 그리고 또 가족의 상의가 필요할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보통은 아무 말 없이 괜찮아요, 알아봐 주세요, 영상 찍어주세요 라고 하셨다가 팀장님 어, 저희 와이프가 좀만 더 생각해보자는데요 라든가, 저희 엄마 아빠가 돈을 좀 보태주시는 건데 어, 좀 고민, 이러신 경우에는 맡겨주셨을 때 거의 안 될 때도 많고, 왜냐면은 모르는 딜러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줬다라고 하는데 성사율이 좀 낮습니다. 본인 분께서 주변을 이미 설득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는 상당히 성공률이 높은데, 제가 찍어드리고 나서 어 이거 제가 아는 딜러가 이거 찍어줬다고 하는데 한번 보실래요? 어, 이거 잘 모르겠다, 뭐 잘 보고 한 거 맞니?
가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데 영상을 받으셔도 글쎄, 근데 보통 오시면은 더 모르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되는 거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꼼꼼히 찍어드린다고 다 찍어드렸는데 그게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건지 이해되실지 헷갈리실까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맡겨주시면 꼼꼼하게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결정할 마음으로 차가 안 좋으면 제가 제 선에서 먼저 걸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맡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심하시고 맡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반떼 에이디 휘발유입니다. 구백이십인데 구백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구백 하면은 육십삼, 등치득세 육십삼, 구백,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이게 키로수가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 대충 오 잡겠습니다. 다 해서 천십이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 썬팅은 이게 대부분 좀 신차 딜러분들께서 좀 막 썬팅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뭐 루마나 레이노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제 급이 낮은 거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오 년 지나면은 좀 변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케이 쓰리, 아반떼 뭐 이런 종류에서 말이죠, 모닝 이런 종류에서 이렇게 보라색 혹은 갈색으로 변색되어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후방감지 센서 테두리가 이렇게 요 색깔이 아니고 검정색이다 라고 하면 도색이 안 들어간 걸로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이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부분이 말이죠, 약간 흰색 가루 같은 게 묻어있으면 어, 왜 이러냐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광택기를 돌리다 보면은 좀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치약처럼 짜내갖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이런데 조금 묻어날 수가 있습니다. 마르면서 가루처럼 말이에요. 휠은 다 깨끗한 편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또 정품입니다. 정품이 개인적으로 내구성이 싸제에 비해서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핸들과 호환성이 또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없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 주변을 봐야 되는데요. 핸들 열선, 이게 킥포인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는 핸들 열선이 보통 있고 없는 경우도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후측방 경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밸류 플러스, 후측방 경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밸류 플러스 보셔야 되고, 휠을 밸류 플러스는 휠이 또 일 인치인가 더 큽니다. 더 이쁜 디자인으로 투톤으로 돼 있고, 어, 스마트는 기능에 충실한 부분이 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은색깔 관계 없으신 분, 그 다음에 구백 선의 아반떼 에이디를 키로수 짧은 편에 속하는 차량을 구, 어, 고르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렌트 이력 있어도 뭐 관계없을 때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셔도 된다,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검사 날짜는 내년도 아니고 내후년 삼월 십칠일까지고요. 교환된 거는 운전석 뒷문, 이거는 주차한 거 빼다가 보통 많이 긁어먹거든요. 그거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할 수가 있겠고요. 프론트 휀다, 후드 탈부착 위에 그림에 여기 프론트 휀다 이쪽 탈부착이 있다라는 거는 부분적인 도색을 했다라는 겁니다. 칠월 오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얼마 안 된 편에 속하는 다해서 천십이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아반떼 에이디 은색깔 스마트 핸들 열선이 있는 스마트 차량이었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은 꼼꼼하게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진짜 온 정성을 다해서 안 오시더라도 어 이런 상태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게끔 여기 밑에까지 안 보이는 긁힘까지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는 오늘 일곱 번째 마지막 차량입니다. 뒤에 또 일곱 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싼타페 디엠 곤색입니다. 곤색 관계없으신 분들 밤에 보면은요 검정색처럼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내비게이션은 싸제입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 버튼이 있고 허리 나오고 들어가고 나온 거를 밑으로 내릴 것이냐 올릴 것이냐 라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여기 먼지 상태만 보더라도 광택 상태를 조금 느낄 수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뒷자리 열선 있고, 가장 궁금한 거는요, 기아봉 주변입니다. 통풍 시트가 있어요. 운전석 통풍 시트가 있고 없고가 좀 많이 차량이 판단되는 기준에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현대기아의 고질병은 핸들 덜거덕거리는지 스티어링 기어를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뭐 별다른 옵션은 없고 핸들 열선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왼쪽에 어 이건가? 이거는 핸들 그 가볍고 무겁고를 바꾸는 스티어링 모드 조작하는 버튼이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어요. 핸들 열선 버튼. 이게 싸제로 하려고 하면 사십 얼마기 때문에 썬팅은 많이 진해 보이진 않고요. 역시 보랏빛으로 변색이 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 보면은 검사 날짜 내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다음에 사고 뭐 없고 쭉쭉쭉 뭐 없고 없고, 단순적인 부분 판금 도장이 있을 수 있다. 그냥 이제 의례적으로 적어 놓은 것 뿐이고요. 칠월 십칠일 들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구백삼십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칠 퍼센트 잡으면은 육십오만 원 등치득세, 구백삼십 매도비 사십사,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대충 구. 그러면은 아 여기 십육만 오천 원이라고 됐네요. 빼기 구 더하기 십육 점 오 이 정도니까 다 해서 천오십오만 오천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싼타페 디엠 오늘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제 차량을 보실 때는요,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가 물론 여러분들께 안성맞춤인 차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또 생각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골라놓은 것 중에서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 위주로 고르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어, 이 정도면은 거의 확률이 높은데, 중고차는 확률입니다. 어, 이 정도면은 골라드려도 거의 뭐 마음에 드실 확률이 높은데 라고 하더라도 실물을 봤을 때 좀 별로일 수도 있는 점은, 제가 고객님 여기 못 봤던 긁힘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차주분이 해주신다고 하네요. 뭐 이렇게 말씀드린다라든가, 아니면 아 고객님 이거는 안 해준다고 못 해드린다고 하면은 그러면 다른 차는 없나요? 그리고 다른 차 골라드릴 때 뭐 수수료를 받는 때 받을지언정 제가 일부러 유도하려고 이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좋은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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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요청 한 이 차 궁금한데 시세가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라고 하신다면 바로 전화를 주시면 제일 빠르고요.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해주시면은 제가 기회가 닿는 대로 최대한 삼 주가 걸리든 사 주가 걸리든 또 되도록이면 누락 없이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이 영상 녹화 이 다음 거 끝나면은 말리부 해달라고 하시는 분 녹화를 또 할 거거든요. 많은 요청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조회수가 진짜 조금 나오더라도 너무 큰 힘이 되고 정말 좋습니다. 때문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봐 주시면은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은 취소가 되기 때문에 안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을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하기 해주시면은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열심히 있는 그대로 제 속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진짜로. 영업상 멘트가 몸에 배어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시기 전에 동영상 다 찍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기회가 닿는다면 제가 찍어드렸던 영상을 또 올리고 싶긴 한데, 시간상 제가 혼자 촬영, 편집, 매입, 판매, 등록증 찾기, 뭐 이모저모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애기 보기, 뭐 가족도 봐야 되고 요새 친구는 아예 못 만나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일집 일집만 하고 있는데 많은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진짜 정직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